재밌어요. 굉장히 재밌어요. <laughs> 재밌어요.
둘이 좋은가 봐, 그래도 아주.
어머나, 이쁜 것들. 아유, 이쁜 것들. <laughs> 아유, 저것도 벌써, <laughs> 올해는 벌써 뛰어다니느라고
그게 가져서 일 년만 고생하면 저렇게들 다 알아서 크는구만.
금세야.
<laughs>
그, 저 서준이는 또 양손으로 운전대 잡고 가는 좀 봐.
그러니까 저건 싫지 않은가 봐, 아주 둘이 저렇게. <laughs> 아유, 귀여워.
쟤네 아버지는 그 부장으로 다 승진이 됐잖아. 제 아버지.
응?
부장으로 승진이 됐대.
아유, 아주 집, 집 올라고 그냥 부장님 되고 아들 낳고 아주 신바람 났네.
벌써 재밌어요. 우리 애기들 재밌어요.
<laughs>
굉장히.